안녕하세요 여러분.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은 맥라렌 세나 서보 모터 했었죠? 가져왔습니다. 바퀴는 당연히 빼놨고요. 서보 모터는 제가 장착을 했습니다. 이제 뒤에 모터를 달아야겠죠? 이제 좀 많이 부숴야 돼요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옆에 도어는 다 부숴주시고요. 어, 잠깐만요. 최대한 큰 덩어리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문이 없어졌죠? 이제 이 맥라렌 이거를 떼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빼줍니다. 이 부품을. 이렇게 하나 더를, 하나 더. 이렇게 두 개 했고요. 얘, 얘는 분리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저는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됐습니다. 이제 뒤에 부분을 많이 할 건데요. 이 뒤에 이 리어 윙 부분을 아예 해체를 해줍니다. 얘를 이 아래에 여기까지 다 해체를 해줍니다. 이 아래 여기 부분도 해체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옆에 부분도 해체를 해줍니다. 잠깐만요. 얘가 네, 들어갔습니다. 이제 옆에 여기 이 천장을 해주는 이 부분, 이 부품을 빼줍니다. 천장을 분해해주는 거죠. 반대쪽도 똑같이 해야겠죠? 한쪽을 했으면 반대쪽을 해야 돼요.
두 개를 하고 이제 천장이 거의 열릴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빼줍니다. 여기 뒤에 부분도. 이제 여기 부분도 여기까지 빼줍니다. 최대한 큰 덩어리로 하니까 여기까지 분리를 해줘야겠죠. 네, 이제 저는 여기에다가 배터리 박스를 넣고요. 이런 식으로 뒤에서 이제 좀 더 부숴서 네, 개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많이 궁금하실 부분인데 그 배터리 박스 속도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아, 물어보는 것까지는 아닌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제가 쓰고 있는 배, 이 배터리 박스는 이제 카다라는 호환 블럭 회사에서 나온 배터리 박스입니다. 이제 이 배터리 박스는 네 개의 채널을 만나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키면은 잠깐만요. 배터리가 거의 없네요. 배터리 충전할 때는 이제 안에 거기에 들어있는 케이블이 하나 있거든요. 케이블을 꽂아서 이제 연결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브이즈라는 게 있는데 저희 집엔 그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건 다음 편에 네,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거 개조 잘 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, 감사합니다. 찬찬이튜브였습니다. 안녕.